이걸로 안심하세요.
사기가 부족합니다. 사기가 부족합니다.
내 창은 무적이다! 이동한 대장은 여기 있다! 덤벼라!
제가 보호할게요.
내 창은 무적이다! 지나가겠다.
좋아. 신의 이름으로 너희들 다 죽었어.
이동한다.
좋아. 신의 이름으로 너희들 다 죽었어.
지나가겠다.
좋아.
이동한다.
신의 이름으로 너희들 다 죽었어.
대장은 여기 있다!
힘을 내요.
덤벼라!
나도 저 녀석들 해치우고 싶다고.
지켜야 해.
이동한다. 지나가겠다. 이동한다. 내 창은 무적이다!
제가 보호할게요.
지나가겠다. 이동한다.
아, 나는 무기 휘두르는 게 더
지나가겠다.
걱정 마세요.
좋은데.
내 공격을 받아라! 이동한다.
좋아. 신의 이름으로 너희들 다 죽었어.
지나가겠다.
힘을 내요.
이동한다.
내가 뭐 때문에 치료 담당이 된 거라.
대장은 여기 있다! 덤벼라!
지켜드리겠어요.
이동한다. 지나가겠다. 이동한다. 지나가겠다. 이동한다.
이걸로 안심하세요.
지나가겠다. 내 창은 무적이다! 이동한다.
아, 나는 무기 휘두르는 게 더 좋은데.
지켜야 해.
지나가겠다. 이동한다. 지나가겠다. 대장은 여기 있다! 덤벼라!